자, 지금까지 많은 학습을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종합하여 어, 간단한 스케치업 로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스케치업 이천십육에서는 어, 원점에서 시작된 데이터에 매핑을 하게 되면은 데이터가 사라지는 버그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만들긴 만듭니다. 오천, 오천을 입력을 하고요. 높이값 오천을 입력합니다. 이 데이터를 약간 이동을 합니다. 왜냐하면 안전하기 위해서. 자, 이쪽 데이터 중에서 divide 기능을 삼으로 이용을 하고요. 여기서도 divide 삼 엔터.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divide 삼 엔터. 그런 다음 이 라인 툴 가지고 가상의 제한점이고요. 여기까지 밀어 넣었습니다. 이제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간, 중간 라인을 미리 만들어 놓고요. 여기까지 딱 올려놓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는 필요 없는 라인은 제거합니다. 사실 뭐 라인들은 렌더링 할 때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뭐 예. 기본 로고 형태는 만들었고요. 간격 띄우기 기능으로 약 한 백 정도, 여기도 한 백 정도, 여기도 한 백 정도, 예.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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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고 material의 칼라 가지고 빨간색을 입력합니다. 자, 자 이렇게 스케치업 로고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간단한 연습이었습니다.